박나래 수치심 줄 필요까진 십구 금 성행위 무차별 폭로에 동정 여론. 제가 좀 전에 얘기한 내용이 또 기사로 올라왔습니다. 매니저가 하도 이렇게 계속 이런 것까지 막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좀 피곤한 거죠. 어... 근데 댓글을 보면은 뭐 매니저를 욕하는 댓글이 이게 없다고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. 예. 이게 전혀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이런 내용 그만 보고 싶고 빨리 뭐 어떤 결론이 나, 나왔으면 좋겠고, 박나래 씨는 이제 뭐 오티티에서 뭐 볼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흔히 말하는 공중파, 지상파 이런 방송에서는 두 번 다시 절대로 보여서는 안 될 것 같아요. 예, 그 사람들이 너무 피곤합니다. 예. 그 매니저가 이제 뭐 하나하나 이렇게 터트리는 것도 뭐, 뭐 전략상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, 이제 그거에 대한 것도 이제 사람들이 좀 지치는 것도 있고, 예. 아무튼 뭐 댓글이 결국에는 여론의 느낌이기 때문에, 예, 댓글만 보고 얘기하면은 지금 제가, 제가 얘기한 이런 내용이 좀, 예, 아무래도 많이 있죠. 예, 아무튼 또 빠르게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